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깜미가 이번 영상에서 인공지능의 핵심 분야 중 하나인 자연어 처리 기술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연어 처리는 인공지능 분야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은 일상적인 소통을 위해 자연어를 사용하며 인공지능 역시 이러한 자연어를 이해하고 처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연어 처리의 개념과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연어 처리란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고 처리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을 말합니다. 이 기술은 컴퓨터가 자연어로 된 문장을 이해하고 그것을 분석, 처리하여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결과를 출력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연어 처리는 언어 모델링, 음성 인식, 기계 번역 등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의 음성 인식 기능이나 인공지능 비서, 애플리케이션의 대화 기능, 번역 서비스 등에서 자연어 처리 기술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연어 처리 기술을 이해하고 활용하기 위해서는 자연어 처리의 기본 개념을 파악해야 합니다. 자연어 처리의 기본 요소인 형태소, 구문, 의미, 활용 등을 살펴보고 각각의 개념에 대한 실제 적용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형태소는 언어에서 의미를 가지는 최소 단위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배가 고프다 라는 문장에서 배가 고프다는 모두 형태소입니다. 이러한 형태소를 분석하면 문장의 의미를 더욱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구문은 문장 내에서 단어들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 예가 나는 학교에 갔다 라는 문장에서는 나는 주어, 학교에 전치사, 갔다가 동사로 구분됩니다. 이러한 구문 분석을 통해 문장의 의미를 더욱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의미는 단어와 문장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연어 처리에서 의미를 파악하는 방법 중 하나는 단어의 동시 출현 통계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또 예를 들자면 사과와 빨간색이 자주 함께 사용된다면 이 둘은 어떤 의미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자연어 처리 모델은 문장 내의 단어들의 의미와 관계를 파악하여 문장 전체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어 처리에서는 단어의 의미를 벡터로 표현하는 방법이 많이 사용됩니다. 이러한 벡터 표현을 통해 단어 간의 유사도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 예는 사과와 배는 비슷한 의미를 가지므로 이들의 벡터는 서로 가깝게 위치할 것입니다. 이러한 벡터 표현은 자연어 처리에서 많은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넷째, 자연어 처리에서 중요한 기술 중 하나는 언어 생성입니다.
언어 생성은 컴퓨터가 자연어를 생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자면 번역기는 입력된 문장을 다른 언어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자연어 생성 기술을 활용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챗봇 등 대화형 인터페이스에서도 많이 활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연어 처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가 검색 엔진에서 검색어와 검색 결과를 연관시키는 과정에서 자연어 처리 기술이 활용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스피커나 음성 인식 기술에서도 자연어 처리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자연어 처리 기술은 더 나은 인공지능 서비스를 제공하고 우리의 일상생활을 보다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연어 처리 분야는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므로 앞으로 더 많은 기술 발전과 응용이 기대됩니다. 자연어 처리 기술은 현재 많은 분야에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검색 엔진에서는 검색어와 문서를 비교하여 더 정확한 결과를 제공하고, 음성인식 기술에서는 음성을 인식하여 명령어를 처리하고, 자동 번역 기술에서는 다양한 언어 간의 번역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비서와 챗봇도 자연어 처리 기술을 활용하여 일상생활에서의 다양한 질문에 대답하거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자면 더 나은 인간 컴퓨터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하며 비즈니스 분야에서도 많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자연어 처리 기술의 한계도 존재합니다. 문맥을 파악하는 것이 여전히 어렵기 때문에 일부 단어나 문장의 의미가 모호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인간의 언어 능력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인간의 직관과 경험을 필요로 하는 결정과 문제 해결에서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자연어 처리 기술은 인공지능 분야에서 가장 중요하고 발전이 빠르게 이루어지는 분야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삶을 보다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기술 발전과 응용 분야에서의 가능성도 계속해서 확장될 것입니다. 따라서 자연어 처리 기술은 인공지능 기술 발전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정확하고 신뢰성 높은 인공지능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될 겁니다. 또한 이러한 기술은 더욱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보다 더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자연어 처리 기술의 발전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발전과 응용이 기대됩니다. 특히 딥러닝과 같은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도 더욱 정확하고 효율적인 기술 발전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자연어 처리 기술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의 언어 이해 능력을 완전히 대체하기에는 아직 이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언어와 문화를 반영하는 다국어 처리 문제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더욱 더 많은 데이터와 연구가 필요합니다. 더불어 기술 발전과 함께 윤리적인 문제에 대한 논의도 필요합니다. 우리는 자연어 처리 기술의 발전과 함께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 적극적으로 고민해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자연어 처리 기술은 우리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아주 중요한 기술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하고 응용되어 우리의 일상생활을 보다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렇게 인공지능과 자연어 처리에 대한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더 좋은 잡학을 가져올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랑해요. 고맙습니다.